잭러셀 테리어를 입양하시게 되면 미끄러운 바닥은 절대 안 되시고요. 실내 생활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프로플랜 연어를 급여하고 있습니다. 잭러셀 테리어는 이중모이며 털빠짐이 많습니다. 이 아이들은 주기적으로 털을 뽑아주는 미용을 해야 합니다. 저희는 터그와 공놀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산책은 하루에 3회 이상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잭러셀 테리어는 특별한 질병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피부 관리에 대해서 조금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선천적인 유전병이 매우 적은 견종이긴 하나 많은 활동량으로 인하여 미끄러운 바닥이나 높은 곳에서의 뛰어내리는 등의 행동은 슬개골 탈구나 골절 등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